여러분, 헬스장에서 땀 흘려 운동하고 난 뒤 집에 돌아와서 몇 시간이나 주무시나요? 혹시 운동 열심히 했으니까 조금만 자도 괜찮겠지 하는 생각으로 수면 시간을 줄이고 계신 건 아니신가요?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릴 내용은 정말 충격적입니다. 같은 운동을 하고도 수면 시간에 따라 근육 합성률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저 역시 젊었을 때 헬스장에 다니면서 단백질 보충제는 챙겨 먹으면서도 수면은 소홀히 했던 기억이 납니다. 일도 하고 운동도 하고 공부도 하려니 하루 이십사 시간이 부족했거든요. 그래서 잠을 줄이면서까지 운동 시간을 확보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어리석은 선택이었습니다. 최근 스탠퍼드 대학교 수면과학연구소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를 보면 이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 알 수 있습니다. 동일한 근력 운동 프로그램을 진행한 두 그룹을 비교했는데요. 한 그룹은 매일 팔 시간씩 수면을 취했고 다른 그룹은 오 시간만 잤습니다. 그 결과가 정말 놀라웠습니다. 팔 시간 수면 그룹의 근육 단백질 합성률은 운동 후 이십사 시간 동안 평균 칠십삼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반면 오 시간 수면 그룹은 겨우 십팔 퍼센트 증가에 그쳤어요. 같은 운동을 했는데도 무려 사 배 이상의 차이가 난 겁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여러분이 헬스장에서 흘린 땀의 사분의 삼이 수면 부족 때문에 그냥 사라져버린다는 뜻입니다. 더 충격적인 건 이게 단순히 근육량의 문제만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수면 시간이 부족하면 근육의 질 자체도 떨어집니다. 텍사스 주립대학교 운동생리학과의 연구팀이 육 주간 백오십 명의 운동 참가자를 추적 관찰한 결과 오 시간 수면 그룹은 근섬유의 밀도가 낮고 힘을 발휘하는 능력도 현저히 떨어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그 비밀은 우리 몸의 호르몬 시스템에 있습니다. 우리가 깊은 잠에 빠져 있을 때 특히 첫 삼 시간에서 사 시간 사이에 성장 호르몬이 폭발적으로 분비됩니다. 이 성장 호르몬이 바로 운동으로 손상된 근육을 회복시키고 더 강하게 만드는 핵심 물질입니다. 하버드 의과대학 내분비학과의 연구에 따르면 팔 시간 수면을 취한 사람은 밤 동안 성장 호르몬이 평균 삼백팔십 퍼센트까지 증가합니다. 그런데 오 시간만 자면 이 수치가 고작 구십오 퍼센트밖에 올라가지 않아요. 성장 호르몬 분비량이 사분의 일 수준으로 떨어지는 겁니다. 이건 마치 자동차에 기름을 사분의 일만 넣고 멀리 가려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사실이 또 하나 있습니다. 수면의 질도 중요하지만 수면의 타이밍도 엄청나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코펜하겐 대학교 스포츠과학연구소의 실험 결과를 보면 운동 직후 수면을 취한 그룹과 운동 후 육 시간 뒤에 잠든 그룹의 근육 회복 속도가 완전히 달랐습니다. 운동 후 이 시간에서 삼 시간 이내에 잠자리에 든 사람들은 근육 손상 회복이 사십이 퍼센트 빨랐고 근육통도 오십팔 퍼센트 적게 느꼈습니다. 왜 그럴까요? 운동 직후가 바로 우리 몸이 회복 신호를 가장 강하게 받아들이는 골든타임이기 때문입니다.
이 시간에 깊은 수면에 들어가면 성장 호르몬과 테스토스테론이 더욱 효율적으로 분비되면서 근육 합성이 극대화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정말 중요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운동 후에 주로 언제 주무시나요? 저녁에 운동하시는 분들이라면 집에 와서 씻고 가벼운 식사를 한 후 이 시간에서 삼 시간 안에 잠드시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반대로 아침이나 점심에 운동하신다면 그날 밤 수면의 질을 최대한 높이는 것이 핵심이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수면 시간뿐만 아니라 수면의 단계도 근육 성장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 수면은 크게 렘 수면과 비렘 수면으로 나뉘는데 근육 회복에 가장 중요한 건 깊은 비렘 수면 단계입니다. 이 단계에서 성장 호르몬이 가장 많이 분비되거든요. 유씨엘에이 수면의학센터의 연구팀이 운동선수 이백 명을 대상으로 수면 패턴을 분석한 결과 깊은 수면 단계가 전체 수면 시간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한 선수들은 근육량 증가 속도가 평균 이 점 삼 배 빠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수면 시간이 오 시간으로 줄어들면 깊은 수면 비율이 십이 퍼센트 이하로 떨어집니다. 결과적으로 충분한 시간 동안 자는 것이 깊은 수면을 확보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운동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당연히 매일 최소 칠 시간에서 팔 시간의 수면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이건 협상의 여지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헬스장에서 아무리 열심히 운동해도 수면이 부족하면 그 노력의 대부분이 물거품이 됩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건 수면의 질을 높이는 것입니다. 잠자리에 들기 이 시간 전에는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사용을 자제하세요. 블루라이트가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해서 깊은 수면을 어렵게 만듭니다. 존스홉킨스 대학교 신경과학과의 연구에 따르면 잠들기 전 이 시간 동안 스마트폰을 사용한 사람들은 깊은 수면 시간이 평균 삼십사 분이나 줄어들었습니다. 세 번째는 침실 환경입니다. 실내 온도를 십팔 도에서 이십 도 사이로 유지하세요. 너무 덥거나 추우면 수면의 질이 떨어집니다. 또한 완전히 어두운 환경을 만드는 것도 중요합니다. 작은 불빛 하나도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할 수 있거든요. 암막 커튼을 사용하시거나 수면 안대를 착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로 운동 후 영양 섭취 타이밍도 신경 써야 합니다. 운동 직후 삼십 분 이내에 단백질과 탄수화물을 적절히 섭취하면 근육 회복이 훨씬 빨라집니다. 그리고 저녁 식사는 잠들기 삼 시간 전에 마치는 게 좋습니다. 너무 늦게 먹으면 소화 때문에 수면의 질이 떨어질 수 있어요. 여기서 특히 주목해야 할 음식들이 있습니다. 체리 주스를 자기 전에 한 잔 마시면 멜라토닌 수치가 자연스럽게 높아져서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미시간 주립대학교 연구팀의 실험에 따르면 체리 주스를 이 주간 꾸준히 마신 참가자들은 평균 수면 시간이 팔십사 분 증가했고 수면의 질도 크게 개선됐습니다.
또한 바나나에 들어있는 마그네슘과 칼륨은 근육 이완을 도와주고 트립토판은 세로토닌과 멜라토닌 생성을 촉진합니다. 운동 후 저녁 식사로 연어나 닭가슴살 같은 양질의 단백질과 함께 바나나를 곁들이면 근육 회복과 숙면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이게 전부가 아니라는 겁니다. 충분한 수면은 근육 합성뿐만 아니라 체지방 감소에도 엄청난 영향을 미칩니다. 시카고 대학교 의학센터의 연구 결과를 보면 팔 시간 수면 그룹은 같은 운동과 식단 조절을 했을 때 체지방 감소율이 오 시간 수면 그룹보다 오십오 퍼센트 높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수면이 부족하면 식욕을 조절하는 호르몬인 렙틴과 그렐린의 균형이 무너집니다. 렙틴은 포만감을 느끼게 하고 그렐린은 배고픔을 느끼게 하는데요. 수면 부족 상태에서는 렙틴은 줄어들고 그렐린은 증가합니다. 결과적으로 더 많이 먹게 되고 특히 고칼로리 음식에 대한 욕구가 강해집니다. 실제로 유씨 버클리 대학교 연구팀이 뇌영상 촬영을 통해 확인한 결과 수면 부족 상태에서는 뇌의 보상 중추가 과도하게 활성화되면서 정크푸드에 대한 갈망이 평균 삼십삼 퍼센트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건 여러분의 의지력 문제가 아닙니다. 생물학적으로 그렇게 되도록 프로그래밍돼 있는 겁니다. 또한 충분한 수면은 면역력 강화에도 필수적입니다. 운동은 본질적으로 몸에 스트레스를 주는 행위입니다. 이 스트레스를 잘 회복하려면 면역 체계가 제대로 작동해야 하는데 수면이 부족하면 면역세포의 활동성이 떨어집니다. 카네기 멜론 대학교 연구팀의 실험에서 오 시간 이하로 자는 사람들은 칠 시간 이상 자는 사람들에 비해 감염 위험이 사 점 오 배나 높았습니다. 근육을 키우려면 꾸준한 운동이 필수인데 자주 아프면 운동 루틴을 유지할 수 없겠죠. 충분한 수면은 단순히 근육 회복뿐만 아니라 장기적인 운동 지속성을 위해서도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이제 여러분께 실천 가능한 칠 일 챌린지를 제안드리겠습니다. 오늘부터 일주일 동안 매일 밤 팔 시간씩 자보세요. 첫째 날과 둘째 날은 아직 몸이 적응하는 시기라 큰 변화를 느끼지 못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셋째 날부터는 분명히 달라진 걸 느끼실 겁니다. 운동할 때 힘이 더 잘 나고 근육통도 덜 느껴질 거예요. 넷째 날과 다섯째 날이 되면 거울을 봤을 때 근육의 탄력이 달라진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섯째 날과 일곱째 날에는 전반적인 컨디션이 완전히 달라져 있을 겁니다. 실제로 이 챌린지를 실천한 많은 분들이 불과 일주일 만에 몸의 변화를 체감했다고 말씀하십니다. 물론 개인차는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원래 수면 효율이 높아서 칠 시간만 자도 충분할 수 있고 어떤 분들은 구 시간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자신의 몸에 귀 기울이는 겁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개운하고 낮 동안 졸음이 오지 않으며 운동할 때 에너지가 충만하다면 그게 여러분에게 맞는 적정 수면 시간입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갑자기 수면 패턴을 바꾸면 처음 며칠은 오히려 피곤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의 생체 리듬이 새로운 패턴에 적응하는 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입니다. 이럴 때 포기하지 마시고 최소 이 주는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이 주가 지나면 새로운 리듬이 완전히 자리 잡으면서 이전보다 훨씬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게 됩니다. 만약 불면증이 있거나 수면의 질이 좋지 않다면 전문의 상담을 받는 것도 고려해 보세요. 수면 무호흡증이나 하지불안증후군 같은 수면 장애가 있으면 아무리 오래 자도 깊은 수면을 취할 수 없습니다. 이런 경우 적절한 치료를 받으면 수면의 질이 극적으로 개선됩니다. 또한 카페인 섭취 시간도 신경 써야 합니다. 오후 이 시 이후에는 커피나 에너지 드링크 섭취를 자제하세요. 카페인의 반감기가 오 시간에서 육 시간이기 때문에 오후 늦게 마시면 밤 수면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존스홉킨스 의학대학원의 연구에 따르면 잠들기 육 시간 전 카페인 섭취는 총 수면 시간을 평균 사십일 분 단축시켰습니다. 알코올도 마찬가지입니다. 술을 마시면 잠이 잘 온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실제로는 깊은 수면을 방해합니다. 멜버른 대학교 수면연구센터의 분석 결과 알코올 섭취 후에는 깊은 수면 시간이 평균 삼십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특히 운동하는 날 저녁에 음주하면 근육 회복이 심각하게 저해되니 주의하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효과적인 수면 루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일어나세요. 주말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몸의 생체 시계는 규칙성을 좋아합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면 자연스럽게 그 시간이 되면 졸음이 오고 아침에는 저절로 눈이 떠집니다. 잠들기 일 시간 전에는 따뜻한 물로 샤워하세요. 체온이 살짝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과정에서 졸음이 유발됩니다. 스탠퍼드 대학교 연구팀의 실험에서 따뜻한 샤워 후 잠드는 사람들은 평균 십 분 빨리 잠들었고 수면의 질도 십오 퍼센트 향상됐습니다. 침실은 오직 수면과 휴식을 위한 공간으로만 사용하세요. 침대에서 스마트폰을 보거나 일을 하면 뇌가 침실을 각성 상태와 연결시키게 됩니다. 침실에 들어가면 자동으로 잠이 오도록 조건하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근육을 키우려면 운동만큼이나 수면이 중요합니다. 아니, 어쩌면 수면이 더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 같은 운동을 해도 수면 시간과 질에 따라 근육 합성률이 사 배 이상 차이 날 수 있으니까요. 매일 칠 시간에서 팔 시간의 양질의 수면을 확보하세요. 운동 후 이 시간에서 삼 시간 이내에 잠들도록 일정을 조정하세요. 침실 환경을 최적화하고 카페인과 알코올은 적절히 조절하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유지하세요.
이 모든 것들이 처음에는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헬스장에서 무거운 바벨을 들어 올리는 것도 처음엔 힘들었지만 지금은 익숙하지 않으신가요? 수면 습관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 이 주만 참고 실천하면 그 다음부터는 자연스러워집니다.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근육이, 여러분의 몸이, 여러분의 건강이 달라지는 걸 직접 경험하실 겁니다. 헬스장에서 흘린 땀방울 하나하나가 헛되지 않도록 충분한 수면으로 그 노력을 완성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를 응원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오늘 밤은 꼭 푹 주무세요. 감사합니다.